안녕하십니까? 오투케어 홈 서비스입니다. 이번에 소개해 드릴 제품은 휴대용 산소 발생기로서 미국에서 수입되고 있는 제품으로 프리시즌사의 두 번째 모델인 액티브 파이브 모델로서 피엠 사일오오라는 모델입니다. 제품 구성은 먼저 본체와 전원용 어댑터, 차량용 어댑터, 그리고 이동형 가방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배터리는 탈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품의 크기는 높이가 이십일 점 사 센티미터이고 가로가 팔 점 삼 센티미터, 그 다음에 깊이가 이십일 점 육 센티미터이고 무게는 이 점 이 킬로그램입니다. 전면부에 보시면 cannula 연결구와 공기 흡입구가 있고 윗면에는 조작 버튼과 엘시디 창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후면에는 배터리가 장착이 되어 있으며 그리고 아래쪽에는 전원, 전원 연결부가 있는데 이 부분은 배터리 충전할 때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밑에 구멍이 있는 부분은 기기의 열을 빼주는 환풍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피엠 사일오오의 산소 공급 방식은 가정용과 마찬가지로 공기 중에 있는 산소를 압축하여 공급하고 있으며 다른 휴대용 발생기들과 같이 연속 모드가 아닌 펄스 모드로 산소를 공급합니다. 펄스 모드는 다른 표현으로 그 흡입 모드라고 표현을 하는데 사람이 숨을 쉴 때 들이마실 때, 즉, 즉 들숨일 때 산소를 공급해주는 방식을 말합니다. 따라서 숨을 내뱉은 날숨일 때는 산소가 공급되지 않습니다. 산소 공급량은 모두 일 단계에서 오 단계까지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 단계에서는 분당 이백이십 밀리리터의 산소를 공급되며 오 단계에서는 천 밀리리터의 산소가 공급되어집니다. 배터리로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은 배터리가 완충이 되어 있을 경우 일 단계에서 육 점 오 시간, 오 단계에서는 일 점 오 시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으로 이동 중에 사용하실 예정이라면 꼭 배터리 충전 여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 제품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사용법은 간단하게 캐뉼라를 연결한 다음에 사용하고자 하는 단계를 눌러주시고 편안하게 숨만 쉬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기기는 사용자의 호흡을 감지하여 자동으로 산소를 공급하게 됩니다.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다면 산소를 배출할 때마다 숫자 옆에 펄스가 보여질 것입니다. 휴대용 산소 발생기를 사용하실 때 입으로 절대로 호흡하지 마시고 코로 호흡을 천천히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하나는 차량에서 시거잭에 연결하여 사용하실 때는 꼭 자동차의 시동을 켠 상태에서 어댑터를 시거잭에 꽂아 주시거나 빼시면 기계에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기기는 전문의의 처방에 따라 사용하시고 의료용 목적으로만 사용하십시오. 기기는 열이나 화염에 가까운 곳에서 사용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보호자가 없는 상태에서 잠자는 동안에는 사용하지 마십시오. 저희 오투케어 홈서비스에서는 국민건강보험공단에 등록되어 있으며 가정산소치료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사용하고 계신 기기가 있으시다면 최신의 기기로 바꾸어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임대문의는 일팔삼삼 오이이팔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